안녕하세요. Paper 아티스트 대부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커팅 파일을 만드는 요령을 지난번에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이 부분은 설명을 안 드린 것 같아서 한 가지 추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카트라이더 모형, 이제 블랙비틀인데요. 제가 이거는 커팅기로 커팅을 했습니다. 근데 커팅을 했을 때 이제 출력을 일반 색지로 만든 것이 아니라 일반적인 색이 들어가 있는, 그래서 제가 IJ 하이브리드 종이에 출력을 해서 만들었는데요. 이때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색지 모형 같은 경우에는 색을 종이가 정하잖아요. 그런데 이런 그래픽이 들어가 있는 모형들은 종이가 정하는 게 아니라 이제 출력을 해야 된단 말이죠. 근데 출력을 할 때 색이 들어가 있는 도면들 중에 대부분 이렇게 그라데이션이라든지 어떤 그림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들어가 있는 모형들이 PDF에서 추출을 하게 되면 대부분 어떤 모형이죠? 어떻게 되어 있냐면 비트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벡터 파일을 우리가 커팅기로 이용을 하기 때문에 벡터 파일로 분명히 이거를 만들어 줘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이 비트맵으로 출력을 했다 하더라도 이걸 일러스트에서 수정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수정이 어렵다기보다 안 되죠. <laughs> 수정이 안 되다 보니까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해서 페이지 자체를 하나를 그냥 좀 어려운 방식으로 만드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요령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령을 여러분들이 좀 아시면은 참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이 파일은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제가 이제 이 블랙비틀을 예로 드릴 텐데요. 제가 지금 커팅 파일을 만든 걸 먼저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세 가지 레이어가 있죠. 컷 파일과 마운틴 라인 파일이 있습니다. 이거는 접는 선, 이거는 자르는 선인데, 이 두 가지 말고 여기 layer for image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이 뭐냐면 역시 이 매핑입니다. 이 매핑을 제외하면 여러분들이 선명하게 볼 수 있죠. 접는 선, 자르는 선. 이것만 있으면 자르는데 문제가 없지만 우리는 이게 색을 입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 색을 입혔는데 그 색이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죠. 근데 이걸 보시면은 이 색 전체를 하나로 보면은 이렇게 색이 안쪽에 들어가 있는, 이게 크게 보면은 이제 접는 선과 자르는 선을 넣으면 지우면 이렇게 색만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렇죠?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상태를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어떻게 편집을 하느냐? 안 됩니다. <laughs> 안 되는 걸 가르쳐 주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가능은 하는데 일러스트레이터만으로는 부족해요.
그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뭐냐면 사실 포토샵 파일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포토샵 파일에서 이것을 불러왔을 때 포토샵에서 충분히 편집을 하고 불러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이제 매핑이 입혀질 수 있다는 거, 결합이 될 수 있다는 거, 이걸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사실 이 페이지도 여러분 잘 보세요. 하나만 이 색 자체가 같이 움직입니다. 그렇죠? 이게 전체가 통으로 움직여요. 그래서 이렇게밖에 안 되느냐, <laughs> 포토샵에서 정리를 해서 갖고 오면 통으로 이렇게밖에 안 되느냐 라고 질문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따로 이걸 분리도 할 수 있거든요. 이 페이지 여기에서는 특별히 분리를 한 거는 없어 보이는데 분리를 할 수 있습니다. 분리는 그럼 어떻게 할 거냐 하는 방법을 이것도 포토샵에서 제가 가르쳐 드릴 수 있는데요. 먼저 이제 매핑만 들어있는 이런 파일이 이 포토샵을 통해서 불러줘야 합니다. 매핑만 들어있는 파일 이렇게 돼 있죠. 자, 이 파일을 갖고 오면 먼저 중요한 것은 이것을 그냥 색깔 그림 파일로만 가져가게 되면 문제가 생겨요. 제대로 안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일은 먼저 기준점을 잡아야 되는데, 비트맵과 벡터 사이에서 이제 같은 크기로 맞추려면은 이 비트맵 파일을 기본적으로 300dpi라는 것으로 맞춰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게 A4 대지를 먼저 만들어 줘야 돼요. 그래서 이 Intentional Paper에서 A4, 그 중요한 것은 여기에 resolution에서 300을 맞춰줘야 돼요. 이게 DPI거든요. 300을 맞춘 다음에 OK를 눌러서 새 파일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 그 다음에 블랙 비틀 이 페이지를 그대로 여기다 갖다 얹으면 돼요. 갖다 얹으면 끝 아닙니다. <laughs> 끝이 아니고 여기 레이어가 여기 있죠. 레이어 기본적인 백그라운드를 지워버리고요. 그렇게 되면 약간 여백이 생기는데 그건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 하얀색 여백을 다 지워야 됩니다. 간단하게 지우는 방법은 역시 마술봉 툴이죠. 여기에서 요 두 번째 거를 선택한 다음에 클릭을 해서 흰색을 대부분 선택을 하고 delete, 키보드에서 delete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지워줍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 통째로 하나가 이제 그대로 가는 거예요. 이걸 그대로 옮겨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하나로 옮겨지는데, 오늘은 우리가 이제 따로따로 분리하면서 부품 자체 하나하나를 따로 분리하는 방법을 조금 생각해 보자는 거죠. 간단합니다. 어렵게 생각할 건 없고요. 자, 여기서 이제 그물 tool이죠. Lasso tool이라고 하는 그물 tool이 있는데 이걸 먼저 선택을 한 다음에 확대를 좀 해서 요 하나씩 선택을 합니다. 부분 하나씩. 그렇죠? 그 다음에 컨트롤 X를 누르고요. 키보드에서. 그 다음에 컨트롤 V를 누릅니다. 그럼 하나가 이렇게 다시 붙는데 이렇게 하면 어떤 방식이 되느냐? Layer 버튼이 보여지는데 이 layer 버튼 보이시죠? 여기 그물 tool 하나를 선택을 해서 이걸 컨트롤 X를 누르면 그냥 여기 사라집니다. 근데 컨트롤 V를 누르면 여기에 보면 layer가 자동으로 생성이 되면서 이게 분리가 되죠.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걸 옆으로 살짝 옮겨주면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데, 자, 이렇게 layer가 하나 분리가 되잖아요. 요게 핵심입니다. 이 layer가 분리된 상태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하나씩 선택을 하고, 자, 여긴 비어 있으니까 이 밑에 layer에서 선택을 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컨트롤 X, 컨트롤 V를 눌러서 하나씩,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합니다. 그럼 위치가 바뀌니까 거기 덧붙였을 때 안 맞지 않아요? 그때는 그 따로따로 분리가 된 상태에서 움직이기 편하거든요. 그래서 조절하기가 좋아요. 자, 이런 식으로 만약에 layer 3개가 되었다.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3개만 분리를 해서 저장을 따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야 되겠죠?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하는데 어디가 좋을까요? 자, 우리가 블랙비틀 9 이 폴더에다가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폴더에다 저장을 하는데 뭐 파일 이름은 자기가 아는 파일 이름으로 저장을 해서 저장을 하는데 중요한 건 파일 형식이에요. 파일 형식을 반드시 PSD로, 여기 보시면 PSD로 되어 있죠. 요걸로 저장을 하셔야 돼요. 이걸로 저장을 해야 어떻게 된다? 예, layer가 살아있다. 이걸로 저장을 합니다. 저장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자, 여기 일러스트 파일에서 이 우리가 지금 Untitled 1이거든요. 따로 저장한 거, 이건 제가 이제 그 전에 만들었던 거고요. 자, Untitled 1으로 되어 있는 거, 이거를 그대로 드래그해서 이번엔 일러스트레이터로 던져 놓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렇게 창이 하나 나오고 포토샵 불러오기 옵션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layer를 object로 변환이 있고 layer를 단일 이미지로 병합이 있는데, 여러분 느낌이 확 오시죠? 절대로 밑에 걸 누르시면 안 됩니다. 위에 거 layer를 object로 변환, 요거를 누르셔야 돼요. 가려진 layer 불러오기는 하실 필요 없습니다. 요렇게 한 상태에서 확인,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보시죠. 아까 우리가 이것과 이것을 분리를 했죠. 그쵸? 그리고 분리 안 한 건 이거 전체. 그러니까 이거 전체는 이렇게 되면 같이 움직여 버리지만 얘는 옮겨보면 따로 움직이죠. 그쵸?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거를 그대로 컨트롤 C 카피를 한 다음에 아까 블랙 비트 라인 여기, 블랙 비트 라인 여기에서 이 이미지 레이어 4 이미지를 이걸 이 첫 페이지니까 이걸 지우고요. 여기에다가 갖다 붙여넣기를 컨트롤 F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 전체 이미지, 이 큰 이미지는 레이어 분리를 안 했기 때문에 좀 불편하지만, 내가 만약에 요 두 가지 부품을 옮겨서 다른 곳에 커팅을 하고 싶을 때 이 부분과 이 부분을 이제 드래그해서 맞추고 드래그해서 맞추고 이 파일만 선택을 해서 따로 옮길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쵸? 자, 이렇듯이 PSD 파일을 레이어를 분리를 하나씩 부품끼리만 분리를 한 상태에서 이걸 그대로 옮겨오면 비트맵 파일이라도 한 페이지의 전체적인 그림이 딱 분리되어 있지 않은 그림을 분리되게 만들 수가 있고, 그렇게 한 상태에서 내가 원하는 대로 이 접는선과 이미지를 함께 옮겨가며 페이지를 우리가 수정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여기서 핵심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은 역시 포토샵 파일에서 이 비트맵 파일을 잘 정리를 하는 겁니다. 이 비트맵 파일을 PSD로 먼저 저장을 해야 되는 것, PSD로 저장하기 전에 각 부품별로 레이어를 분리해 줘야 된다는 것. 그렇게 분리된 파일만이 아까 일러스트레이터에서 분리된 레이어로 불러오기가 가능하다는 것. 이렇게 생각하시면 컬러가 입혀진 파일이라 하더라도, 이게 이제 그 비트맵과 이 벡터 파일을 한꺼번에 옮겨가면서 만들 수 있다는 거. 그게 오늘의 핵심이 될 것 같네요. 사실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죠. 제일 처음에 말씀드렸죠. 색지도면은 의미가 없습니다. <laughs> 색지도면 굳이 이렇게 하지 않아도 돼요. 네, 색지도면 그렇게 하지 않고 요즘 많이 공개되고 있는 이제 카트라이더나 아니면 포켓몬스터나 이런 캐릭터 모형들을 커팅 파일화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방식을 써보시면 내가 편집을 조금 더 원활하게 할 수 있다는 거. 물론 이렇게 하면 용량이 <laughs> 좀 커지고 좀 컴퓨터가 좀 무거워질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했을 때 내가 원하는 대로 도면을 편집하기에 좋다는 것을 여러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비트맵 매핑을 커팅화하는 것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는데, 한번 적용해 보셔서 멋진 모형 만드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고요. 저희 페이퍼홀릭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구독 버튼 누르시면 영상 업데이트 빨리 확인하실 수 있는 거 아시죠? 좋아요와 응원 댓글 알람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라이브는 제가 따로 공지할 테니까 그때까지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